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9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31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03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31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새해 첫 주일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원래 우리 교회의 주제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표현은 하나님을 기쁘게, 교회를 풍요롭게, 이웃을 복되게 그렇게 정했습니다. 두발 자전거를 여러분 타보신 적이 있으시죠? 이 두발 자전거는 가만히 서 있으면 반드시 넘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넘어진 자전거는 소용이 없고 오히려 주인에게 도움이 아니라 짐이 되기도 합니다. 자전거는 반드시 앞으로 나아가야 하고 움직여가야 하고, 그렇게 앞으로 움직여 나아가는 것이 자전거 본연의 그 용도를 합당한 모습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가만히 멈추어 있는 존재가 아니라 역동적으로 움직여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존재 가치가 사라지고 오히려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살면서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는 없겠지만 오르막 있다가 또 내리막이 있다가 이런 굴곡이 있지만, 그러나 꺼림없이 앞으로 또 위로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입니다. 이런 역동적인 움직임을 신학적인 용어로 부흥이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쇠퇴하였던 것이 다시 일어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나 그 뜻의 어려움은 없습니다. 매우 단순한 단어이죠. 근데 교회에서 사용되어질 때는 이런 뜻보다는 조금 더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각성, 깨어있음이라는 뜻을 가진 awakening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보면 영적 각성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성숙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평양 대부흥운동을 흔히 이런 의미를 가지고 영적 대각성 운동이었다라고 평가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부흥이라는 말을 영어로 표현하기는 리바이벌이라고 합니다. 부활, 회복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일반적으로 이 단어를 쓰일 때는 눈에 보이는 어떤 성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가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할 때에는 성숙과 성장, 영적인 성숙과 그리고 양적인 성장 두 가지가 함께 포함되어지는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고, 이 두 가지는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따로 구분하지 아니하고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흥의 의미와 유사하게 사용되어지는 성경의 용어는 자라나다, 충만하다 그런 단어입니다. 자라나다, 충만하다라는 단어가 이 그런 표현들이 이 부흥의 의미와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부흥되어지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성도 개개인이 성장하고 성숙해서 변화되어져 가기를, 새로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에 보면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머물러 있거나 후퇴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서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에게까지 자꾸 자라나가야 한다. 앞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에베소서 3장 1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모자람과 부족함이 생기지 않도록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세상의 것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해지는 삶, 성도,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시대의 변화, 시대의 정신을 잘 극복하지 못해서 부흥되어지지 못하는 모습을 갖고 있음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리고 교인들, 성도들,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들도 세상에서 살면서 빛과 소금이 되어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우리만 그렇게 안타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눈을 감고 하나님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도 이 한국교회의 모습 그리고 한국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시고 슬퍼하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흥이 가장 잘 나타난 교회, 우리의 본이 되는 교회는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초대교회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도 보면 한 절의 말씀이지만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고, 그리하여라고 하는 것이 앞에 있는 문장, 앞에 있는 사건만을 이야기하기보다는 훨씬 이전 사도행전이 시작되어지면서부터 시작되어지는 모든 사건들을 함축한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뒷부분부터는 또 조금 다른, 결이 다른 내용의 말씀들이 시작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말씀에 보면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고 마지막 부분에 수가 더 많아지니라고 했습니다. 교회의 시작은 예루살렘 교회라고 합니다. 그 제도적 교회의 시작이 예루살렘 교회인데 그 예루살렘 교회의 시작은 예수님을 보고 따르던 약 120명 정도의 사람들, 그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였습니다. 그랬던 교회가 오순절 날에 베드로가 저작거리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하니 3,000명의 사람들이 회개하고 모여들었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서 민간에 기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나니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로 모여들었습니다. 사도들이 사람들에게 안수하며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전하고 또 그 말씀과 기도가 흥왕하니 예루살렘에 믿는 제자의 수가 많아졌습니다. 박해를 피해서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로 갔는데 그 사마리아에서 예수님을 전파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병자를 치유하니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을 극도로 싫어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기뻐하면서 유대인 빌립이 전하는 예수님을 믿고 교회로 모여왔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많은 사건들, 사도행전 2장에서부터 9장에 이르는 많은 사건들 속에서 기이하고 놀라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 각지의 교회가 세워지고 믿는 사람이 많아지고 성장하는 모든 사건들 가운데에는 바로 성령의 임재와 역사, 곧 성령의 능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우리가 성령행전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교회가 평안해지고 주를 경외함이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풀어서 이야기하면 주를 경외함이 그들 마음속에 충만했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초대교회에는 아무런 어려움 없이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엄청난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믿음을 포기하기는커녕 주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고 충만해지고 성숙했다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에 잡혀서 핍박을 받을 때에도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하여서 그 공회 사람들, 높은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목숨을 위협함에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는 멈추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핍박으로 인해서 사도와 교인들이 예수님을 떠나가거나 믿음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향한 열정이 더 강해지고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성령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또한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면서 사람들 간에 서로 돕는 일로 갈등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갈등이 생길 때에 사도들에 의해서 일곱 집사가 세워지고 교회가 화평케 된 것도 성령님의 도우심, 성령의 능력이었습니다. 바울이 회심한 후에 그가 비록 교회를 핍박하였지만 제자들이 그 사울을 받아들이고 그가 사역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한 마음이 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성령의 능력이었습니다. 이처럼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초대교회의 성장과 성숙, 그 부흥은 바로 성령님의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 위로와 격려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아주 짧은 단어이지만 문장이지만 성령의 위로하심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이걸 해석하는 주석가들은 성령의 능력이라고 하는 단어를, 위로하심이라고 하는 단어를 오히려 앞부분에서 설명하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했습니다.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성장하고 성숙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주는 진실입니다. 교우 여러분, 원래 우리 교회, 좋은 세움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원래 우리 교회가, 세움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갈망합니다. 아멘 소리가 좀 적다고 여기지 않으세요? 저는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전하면 교인들이 아멘 소리로 천장이 무너지지 않겠는가 그렇게 상상하고 왔는데 소리가 좀 적습니다. 원래 우리 좋은 세움교회에 성령의 능력으로 성장과 성숙이 충만하기를 갈망합니다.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삶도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우리의 삶이 부흥되어집니다. 성장과 성숙이라고 하는 변화들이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성령의 인자하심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시고 임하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임하시고 능력 주심으로써 우리의 삶의 지형이 넓어졌습니다. 취업도 하고 진학도 하고 승진도 하고 또 새로운 기회도 얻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더 크고 많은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달란트를 주시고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과 온유, 인내, 충성, 절제, 자비, 양선과 같은 성령의 열매, 예수님의 성품을 지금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닮아가게 해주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있어서 성령이 임하시고 능력 주셔서 세상의 수많은 유혹과 시련들 앞에 무릎 꿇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함을 유지하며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삶의 성취가 있었다면 그건 다 성령님의 도우심이요 성령의 능력이었습니다. 성령님을 통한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올해도 이 2025년에도 성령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이 부흥될 줄 믿습니다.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삶과 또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사업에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신앙이 부흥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교회를 풍성하게, 이웃을 복되게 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십시다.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의 감격과 기쁨을 맛보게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가만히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고 기다리기만 해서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바의 일을 해야 합니다. 해야 할 바의 일을 할 때에 바로 그곳에 비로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보아도 사도들에게 성령이 임하여서 두려움을 이겨내고 핍박을 견뎌내면서 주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더욱 단단해진 그 모든 일들 속에는 바로 사도들의 기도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순절 날에 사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임하셨고 제자들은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핍박을 받을 때에도 교회가 기도했고 기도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기도로서 어려움을 이겨냈고 그 어려운 난관, 장애물들을 극복하면서 예수님을 향한 신앙, 믿음이 더욱더 굳세어졌던 것입니다. 초대교회와 성도들은 말씀을 가까이 두고 살았습니다. 당시에는 신약성경이라고 하는 우리처럼 이런 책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을 통해서 전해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는 듣기를 즐거워했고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 말씀을 전하기를 항상 했고, 그리고 성도들은 전해주는 그 말씀을 들었고 듣기를 즐거워했고, 들을 때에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그리고 방언을 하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성도들이 말씀과 기도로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바로 그곳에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마음, 삶이 결여되어 있다면 성령님이 임하셔도 우리가 알 수가 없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기독교 신앙인들, 믿음의 사람들을 한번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그들 가운데 말씀과 기도를 게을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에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기도와 말씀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때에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 교회에 나타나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제자들은 끊임없이 복음 전하는 사역을 멈추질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저작거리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스데반은 자신을 둘러싼 유대인들에게 죽음을 당할 것을 알면서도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추질 않았습니다. 박해를 피하여서 피신한 사람들이 사마리아에서 갈릴리에서 숨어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 낯선 곳에 가서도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곧장 다메섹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전하다가 유대인들로부터 테러를 당할 뻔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매진하였고 그럴 때마다 그곳에 성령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사탄이 물러가고 강팍한 사람들의 마음이 허물어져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교회로 몰려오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한국교회가 부흥한 이유도 교회가 전도하기를 멈추지 않는 열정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초대교회의 제자들이나 한국교회 교인들이 예수님 전하기를 멈추지 않고 쉼없이 한 이유는 자신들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당부와 명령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잊지 않았던 겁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사람들이, 내 가족도, 내 동료도, 내 이웃도, 모든 사람들이 진리를 알고 구원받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도 동일합니다. 우리를 향해서도 예수님께서는 동일하게 명령하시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진리를 알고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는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듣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이나 한국교회 믿음의 선배들은 자원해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전도하기를 쉼없이 했습니다. 그 일을 전해주는 그 일을 누가 대신해 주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헌신하고 자원하면서 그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그들이 전도할 때에 그 전하는 그 가운데에 성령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교회가 부흥했고 자신의 삶도 자신의 마음도 생각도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원래 성령님께서 능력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 것인지를 우리가 기대하면서 성령님이 주실 그 은혜를 우리가 기대하면서 말씀과 기도 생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멈추지 아니하고 힘써 달려가는 교회와 성도가 되십시다. 반드시 우리의 삶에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이 교회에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